시민 여러분들 정말 보고 싶었습니다. 네, 저 엑소는 울산을 좀 더 즐기기 위해서 사실 어제 밤부터 와 있었어요. 네, 세현이가 소개해준 또 맛집도 가고 울산에서 좋은 시간 보냈습니다. 어, 찬 씨는 소감이 어떠신지?
아, 일단 날씨가 되게 덥고 습한데 이렇게 오랜 시간 또 기다려주시고 지금 이 순간에도 굉장히 열정적으로 너무 잘 놀고 계시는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한데 즐거우신가요? 즐거우세요? 네, 아직 무대 조금 남았으니까 끝까지 재밌게 안전하게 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울산 좋네요.
태근 씨?
아, 네, 일단 오늘 많은 아티스트분들이 나오셨, 나오셨어요. 그쵸? 여러분들 지금 너무 즐겨가지고 땀이 많이 난 상태죠? 여기서 집이 근처다!
아, 다 여기?
여러분들은 축복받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땀을 지금 안 흘리려고 더 노력하면 여러분들 무대를 즐길 수가 없어요. 땀 흘릴 거 다 흘리시고 여기 주변에 이제 집이 있으신 분들 가서 시원한 물로 샤워를 하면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그렇죠? 여러분들 끝까지 준비, 즐길 준비 되셨어요? 진짜로요? 저희 다음 무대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네, 아.
그러면 다, 예.
근데 저희가 다음 무대를 보기 전에 어, 방금 제가 여기서 말씀을 좀 나누고 왔는데 어, 질서가 잘 안 지켜지면은 저희가 부득이하게 무대를 뒤에 있는 무대를 못 할 수도 있대요.
예. 아, 설마.
이게 무대 봐야겠죠, 여러분. 그럼 질서를 잘 지켜야겠어요, 안 지켜야겠어요? 지켜야겠죠? 지금 잘 지키고 있어요? 한번 이렇게 양옆에 앞뒤 한번 봐봐요. 잘 지켜지고 있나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끝까지 잘 지켜주세요.
네, 그러면은 우리 전쟁 전 전날 밤 전야 들려드릴게요.